승천하신 예수로부터 내 영 안에 그 영이 임했네. 그의 모든 실제 이제 우리 체험되게 하셨네. 이 영 안에 포함되어 있네. 조금의 효능 구원의 능력 승천과 자본의 왕국 하나님의 모든 성분이.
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이씨피에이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엘에스엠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오락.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아무에게든지 제재를 받지 아니하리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선결되어야 할 문제. 오락의 문제는 헌신한 모든 사람에게는 문제가 된 적이 없었습니다. 오락의 문제가 있는 것은 모두 헌신에 있어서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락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첫 번째로 해결되어야 할 문제는 바로 헌신입니다. 헌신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결코 오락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만일 헌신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부당하게 여기시는 것을 가한 것으로 여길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헌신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오락의 목적. 헌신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우리는 오락의 목적을 언급할 수 있습니다. 집안 식구들을 위한 것임. 우리가 언급하는 오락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집안의 아이들, 곧 다음 세대를 위한 것입니다. 헌신한 사람에게 오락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정에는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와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헌신한 사람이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그들은 헌신하지 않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태도는 그들과 크게 관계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어떤 오락을 허락하는 것과 허락하지 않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락의 문제를 언급하는 것은 우리 집안 식구들에게 합당한 인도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것임. 때때로 우리 자신의 생활에도 약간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도대체 이 변화는 어느 정도여야 합당합니까? 대체 그리스도인은 어느 선까지 오락을 즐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기본적인 원칙을 찾아내야 합니다. 부모된 여러분이 자녀에게 어느 종류의 오락을 허락해야 그리스도인의 채통에 부합합니까? 하나님의 모든 자녀는 마땅히 이것에 대해 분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일에서 약간의 허점이 있을 때 즉시 가정에 세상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일단 세상이 가정에 들어오면 여러분의 자녀에게서 세상을 쫓아내기란 쉽지 않습니다. 주님께 속한 가정으로 보존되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오락의 문제를 주의해야 합니다. 오락의 원칙. 사람에게는 오락이 필요함. 오락은 성경적이고 주님의 뜻에 부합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사람에게 오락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극단적인 길을 가서는 안 됩니다. 사람에게는 오락이 필요합니다. 만일 일에 분주한 사람이 약간의 변화도 갖지 못한다면 매우 쉽게 병들 것이고 건강도 쉽게 악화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화는 오락의 기본적 요인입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에 대해 결코 하루 종일 공부만 하라고 해서는 안 되고 그들이 놀 수 있게 해야 합니다. 하루 종일 같은 일을 하게 하지 말고 다른 일도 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원칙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아이들이 장터에서 피리를 불고 춤을 춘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춤추는 것은 무도회에서 춤을 추는 것과는 다릅니다. 여기서 춤을 추고 피리를 부는 것은 즐겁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이러한 것은 필요합니다. 오락의 기본적인 원칙은 바로 변화입니다. 만일 내가 같은 일을 다섯 시간이나 여섯 시간 혹은 여덟 시간 계속한다면 매우 쉽게 피곤해질 것입니다. 계속 같은 일만 할 때 신경의 고통을 느끼고 육체도 쉽게 피곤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곤을 느끼지 않도록 다른 일로 바꾸어서 변화를 가져야 합니다. 다른 일로 바꾸어서 할 때 피로가 회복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한 아이가 학교에서 여덟 시간 공부한 후에는 집에 돌아와 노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것은 아이의 일상적인 생활에 휴식을 줍니다. 그러나 하루 여덟 시간을 뛰어다니고 노는 것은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기분 전환이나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락을 생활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피곤할 때 일을 다른 것으로 바꾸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하루 종일 그렇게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여름에 물가에 가서 수영하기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피곤할 때 물가에 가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수영하는 것은 옳습니다. 그러나 오리처럼 아침부터 저녁까지 물에 들어가 있는 것은 오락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오락에서 문제가 생기는 사람은 오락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생활에 문제가 있는 것임을 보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를 반대하여 그리스도인에게는 오락이 없다고 말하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모릅니다. 어떤 것에 하루 종일 빠져 있다면 그것을 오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런 것은 사람을 노예로 만듭니다. 이것은 오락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오락 자체 때문에 문제가 생긴 사람은 적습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오락에 빠지는 것에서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삼 일 밤낮을 오락에 빠져 삽니다. 이런 사람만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어렵다고 말합니다. 오락에 있어서 문제 있는 사람은 모두 극단적인 사람이요, 오락을 생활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에게 변화가 필요하지만 그 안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정확히 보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변화가 필요하나 그 안에서 생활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나는 아무에게든지 제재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루 종일 어떤 것에 빠진다면 여러분은 그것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큰 잘못입니다. 오락의 네 가지 방식. 두 번째로 오락에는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네 방면의 오락이 있습니다. 휴식. 그리스도인의 제일 좋은 오락은 바로 휴식입니다. 피곤할 때 우리는 반드시 휴식해야 합니다. 주 예수님은 제자들과 일하다가 피곤하셨을 때 그들에게 한적한 곳에 가서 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쉬라고 하신 말씀이 오락을 의미한다는 것을 압니다. 주님은 아무 곳에나 가서 쉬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한적한 곳에 가서 쉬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경우 산이나 물가에 가서 휴식하는 것은 확실히 피로를 회복시켜 줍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보편적인 오락입니다.
일을 바꾸는 것. 때때로 한 가지 일을 너무 오랫동안 하다가 피곤을 느낀다면 잠시 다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본래 여덟 시간 일을 하기로 했다면 한두 시간은 다른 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본래 여러분이 앉아서 일을 했다면 이제 일어나서 일을 해보십시오. 본래 신경을 많이 쓰는 일을 했었다면 이제 몸을 움직이는 일로 바꾸어서 해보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피로가 즉시 회복되는 것을 볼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오락을 갖지 않고 다른 일로 바꾸어서 하기만 해도 피로가 금방 회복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일을 안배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락의 원칙은 바로 변화인데 여러분이 하는 일을 다른 일로 바꾸는 것은 일종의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취미. 그리스도인은 생활 속에서 정당한 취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형제는 사진 촬영을 좋아합니다. 어떤 형제는 새 기르기를 좋아하며 어떤 형제는 꽃 가꾸기를 좋아합니다. 또 어떤 형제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모두 그리스도인의 범주 안에 있는 합법적인 오락입니다. 어떤 사람은 음악 듣기를 좋아하고 악보를 그리거나 피아노 치기를 좋아합니다. 혹 어떤 사람은 붓글씨 쓰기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모두 합법적인 오락입니다. 그러나 휴식이든 다른 일로 바꾸는 것이든 어떤 취미든 다 좋지만 여러분은 이것을 붙잡을 수 있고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내려놓지 못할 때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사진을 찍고 사진에 관해 연구하고 배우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반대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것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든 붙잡을 수도 있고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젊은 형제들은 잠시 바이올린을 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려놓을 수 없을 정도가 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많은 어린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그들이 오락을 내려놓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이것을 처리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고 오락에 묶일 것입니다. 어떤 것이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으며 어떤 것에도 속박되지 않는 것이야말로 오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므로 오락을 하려 한다면 좀 전에 말한 정당한 취미일지라도 자신이 그것에 속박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젊은 형제는 우표 수집하기를 좋아합니다. 이 취미는 나쁘지 않으며 세계 각국의 지리와 역사를 알고 배우게 하기 때문에 유익합니다. 문제는 그것에 묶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릇 자신의 변화를 돕지만 자신을 묶어놓지 않는 오락은 모두 합법적입니다. 부모들은 자녀가 정당한 오락을 즐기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결코 정당한 오락을 제공하지 않음으로써 부당한 다른 오락들에 빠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엄한 부모가 자녀를 잘못 인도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들의 가정은 가족 같지 않고 일종의 기관 같아서 결국 아이들은 남몰래 밖으로 나가 부당한 오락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녀에게 오락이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놀 것이 있든 없든 상관없지만 자녀는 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일 그들을 놀지 못하게 한다면 그들은 가정을 무미건조하다고 느껴서 학교 가는 시간에 남몰래 놀러 갈 것입니다. 게임. 추천할 만한 게임에는 장기, 공놀이, 말타기 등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승패가 있으나 승패의 판정이 기술에 있기 때문에 적당한 게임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때로 아이들에게 탁구나 농구, 말을 타거나 장기 두는 것을 하게 하십시오. 이것은 모두 죄가 들어있지 않은 적절한 오락입니다. 부모들은 이런 일에 있어서 관대해야 하고 자녀를 정당한 오락의 길로 인도해 주어야 합니다. 나이든 형제들은 맹렬한 운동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젊은이들의 활동을 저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들이 주님을 위하여 더 많은 시간을 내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에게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 약간의 오락을 갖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락의 네 가지 방식을 내놓았습니다. 휴식을 할 수 있고 일을 바꿀 수 있으며 취미를 가질 수 있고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모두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는 오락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오락에 속박되지 말아야 합니다. 속박을 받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새로 믿은 형제자매일수록 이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날 장성한 사람들에게 이 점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장성한 사람이라면 피아노를 치든지 치지 않든지 별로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간 믿을 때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매우 큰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오락을 많이 할수록 양심 안에 불안이 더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시작할 때 여러분은 오락을 많이 할수록 확실히 속박되기가 쉽습니다. 일단 속박을 받는다고 느끼면 오락을 중지하십시오.
오락은 일을 돕기 위한 것임. 세 번째로 왜 이런 오락이 필요한지를 주의해 보기 바랍니다. 오락은 우리가 일을 더 잘할 수 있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락은 단지 오락으로 끝나지 않고 분명한 목적을 갖습니다. 오늘 내가 공 차는 것이 좋아서 다만 나가서 공 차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공을 차는 것은 일을 더 잘하기 위한 것입니다. 내가 단지 잠을 자고 싶어서 가서 자는 것이 아니라 일을 더 잘하기 위하여 잠시 휴식을 갖는 것입니다. 꽃을 위하여 꽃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을 더 잘하기 위하여 꽃을 가꾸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은 우리의 일을 도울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한 가지 일만 하는데 아마 그는 이, 삼 주 동안 하다가 골치가 아프고 심지어는 체력이 쇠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에게 약간의 변화를 갖게 하는 것이 낫습니다. 혹 일을 바꾸거나 피아노를 치거나 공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다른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체력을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일의 효율을 더하기 위한 것이어야지 감소시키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적절한 오락을 가질 때 일이 더 효율적이게 되고 더욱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됩니다. 때때로 주 예수님처럼 한적한 곳에 가서 잠시 쉬거나 여행하거나 어디를 한 바퀴 돌고 오는 것도 좋습니다. 혹은 식구들과 공놀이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묶임이 아니라 여러분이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돕는 것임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일을 더 악화시키는 것은 원칙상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하는 한 가지 오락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종일 같은 일을 할 때 쉽게 피곤해지기 때문에 달리기를 하거나 꽃을 가꾸거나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런 것을 하도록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허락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든지 여러분에게 일을 더 잘하게 하고 여러분을 악화시키지 않는 것이 바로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이, 삼 개월 일하다가 한번 휴가를 갖는 것은 옳습니다. 만일 날마다 휴일이라면 이것은 게으름이지 참 휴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게으르지 말아야 하고 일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오락을 통해 일의 능률을 올리는 것을 허락하지만 이런 일들을 사람의 비방거리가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없는 지나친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락에는 행운을 거는 것이 없어야 함.
네 번째로 모든 오락에는 행운이 없고 기술의 문제만 있어야 합니다. 기술만 있고 행운의 문제가 없는 오락이라야 옳습니다. 어떤 오락이든 간에 그 안에 기술의 문제만이 아니라 행운의 문제도 있다면 그것은 도박이지 오락이 아닙니다. 행운만 있고 기술이 없는 것은 더욱 도박에 속한 것이므로 그리스도인은 결코 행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것이든 행운이 들어있는 것은 모두 도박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오락에는 기술만 있어야지 행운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사위 놀이는 완전히 행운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해서는 안 될 일이며 완전히 도박입니다. 장기는 기술의 문제일 뿐 행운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젊은이들은 장기를 둘 수 있습니다. 모든 오락은 기술적인 것과 행운에 속한 것 두 가지로 나뉩니다. 주사위를 던지는 것은 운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이것은 행운에 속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도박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구원받기 전에 마작을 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도박입니다. 이것은 기술에다 행운이 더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기술적인 게임만 할 수 있을 뿐 행운을 바라는 게임은 하지 말아야 하고 또한 기술과 행운이 들어있는 게임을 해서도 안 됩니다. 돈을 걸지 않고 하는 마작이라도 행운에 속한 것이며 여러분에게 다른 희망과 기대를 갖게 합니다. 기회가 여러분을 돕기를 바라는 그 희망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도박이 아니더라도 할 수 없습니다. 당구는 완전히 기술에 속합니다. 당구에 승패가 있는 것도 옳은 것입니다. 그러나 돈 문제가 걸려있는 것은 나쁜 것이며 노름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것은 그 자체가 도박이고 어떤 것은 성질상 도박이 아닙니다. 그러나 도박이 아닌 게임을 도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다른 문제입니다. 심지어 밥을 먹는 것과 같이 그 자체로는 전혀 해가 없는 것도 도박이 될 수 있습니다. 주사위 놀이는 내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 자체가 일종의 도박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이런 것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를 판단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말하는 데에는 원칙이 있습니다. 기술에 속한 것은 옳은 것이고 행운에 속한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것이든 기술에 속한 것이라면 할 수 있고 행운에 속한 것이라면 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도박이라고 여기는 것을 우리는 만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반드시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노름과 행운에 속한 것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행운에 속한 것은 다 노름입니다. 어떤 형제는 사냥하거나 낚시하거나 새를 길러도 되느냐고 묻습니다. 사냥은 성경 안에서 니므롯으로부터 시작된 것으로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일 같습니다. 낚시하는 것은 가합니다. 원칙만 붙잡으면 다른 일들은 자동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기술에 속한 것은 틀리지 않고 행운이 들어있는 것은 틀립니다. 노름은 언급할 필요조차도 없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도박하여도 되느냐고 묻는다면 이미 수습할 수 없는 지경에 떨어진 것입니다. 수년 동안 길러왔기 때문에 놓아주면 죽게 되는 애완용 새 같은 경우는 기를 수 있습니다. 혼자 살 수 없는 새라면 그냥 놓아줄 수도 있습니다. 오리도 집오리와 들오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도 같은 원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 놀라운 참 기쁨과 안식 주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네. 그의 생명과 그의 성품 내 온 사람 전체에 채워져 내 이전 모든 것 다 끝나고 지금은 주 그리스도 그의 성품 내 것이 됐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